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나 자신을 아는 지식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내가 누구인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그리고 왜 사는지, 산다는 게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정답을 찾을 수 없습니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을 모르는데 내가 누구인지, 왜 사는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필요한 것이죠. 내가 누구인지, 왜 사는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싶어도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알 수가 없어요. 두 번째, 하나님이 존재하셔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곳으로 나가지 않으면 하나님을 만날 수 없어요. 산속에 들어가서 도 닦는다거나 도서관에 들어가서 사람들이 써놓은 책 읽는다고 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만나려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곳으로 가야 돼요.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을 알려주신 곳으로 가야 돼요. 하나님은 어떻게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셔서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어요. 이걸 따져봐야 돼요. 예수님이 가짜면 기독교는 가짜예요. 시간 낭비예요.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냐? 그거 어떻게 알 수 있냐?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알려주셨다고 가르쳐줘요.